부모 한 번에 가슴에 못이 박혔댄다.
네.
왜냐하면 보고 싶은 자식을 다 보지 못하고 으르렁 으르렁 서로 그냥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그런 돈에 대한 야속한 마음이 있었던 걸로 나왔어. 엄마가 하는 말을 조금만 전해줄게. 눈을 못 감고 죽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laughs> 주소 좀 할게요.
경기도
근데 본인이 주소를 댄다. 산소가 보인다.
산소요.
누구 돌아가신 양반이 계시는데 떼창을 입히지 않았을까?
산소 썼어요.
그러니까 떼창 입혔다.
아, 그거를?
떼창 입혔다 이렇게 얘기하는.
아, 네, 맞아요.
누가 보실 건가요?
저요? 네. 저 78년.
음력 생일은? 매원여다 굽어보세요. 천 넘는 호공시들 많이 넘는 신령님네들 서로 같은 대신님네들 인하에 받으실 적에 아내 한 땅을 전주이신 46 10월하고 초여섯날 탄생한 신공기주가 왔습니다. 남편하고 본인하고는 한때는 성격 차이로 조금 편찮았던 적도 있었고 아니세요?
맞아요.
친정에서는 본인한테 좀 야속한 마음이 있어.
네, 맞아요.
어? 그랬듯이 본인 시댁 식구한테는 나름대로는 잘할 땐 굉장히 잘하셨어. 본인.
네, 맞아요.
어? 근데 내 친정은 시집 오고 나서는 내가 시집 오기 전처럼 친정한테 잘하지 못했다는 거지. 그래서 동기간들이 본인하고 조금 막내를 들어하지 않나 좀 이렇게 보이거든.
제가 많이 소홀해졌어요. 연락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안 보지 않나 이렇게 나왔다고.
네.
왜냐하면 부모님 엄마라고 나와가 산소가 뭐야. 누가 떼창을 입혔거든. 부모 한 번에 가슴에 못이 박혔댄다.
네.
왜냐하면 보고 싶은 자식을 다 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무렵에 자식 하나를 그리워했을까. 그래서 눈도 한쪽은 실눈을 감고 돌아가지 않으셨을까.
제 엄마가 돌아가셨는데요.
얼마 되셨어요?
5월.
올해?
올해, 올해.
그렇게 보여. 그러니까 산소가 뭐 누가 떼창 입혔냐고 말씀드렸잖아.
근데 형제들이 7남매인데 여섯 형제가 저한테 연락도 안 하고 장을 치웠어요.
그게 뭐냐면 본인한테 본인 남편하고 결혼하면서 남편의 어떤 편치 못한 마음이 있었는지 본인 남편 때문에.
네.
어? 또 엄마가 유독 본인만 더 온냐 온냐 했는지 본인 얘기를 더 들어줬는지 식구들은 본인한테 반대였거든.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그리고 왜 돈 문제로 인해서 좀 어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그러죠?
아, 제가 이제 막내인데 좀 산다고 보태줬죠. 도와줬죠.
누구를?
형제들을. 근데 이제 열심히 살면서 안 갚으면 되는데, 못 갚으면 되는데, 열심히 안 살고 동하지 않으니까 지금 제가 잔소리를 했죠. 돈 문제 때문에. 돈 문제죠.
언니들은 본인을 보고 싶지 않다.
네, 맞아요.
돈 문제 갖고 화가 났다. 자존심이 상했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돈에 대한 야속한 마음이 있었던 걸로 나왔어. 그래서 본인을 안 받지 싶어. 자기네들도 고생 많이 하고 컸다. 어? 언니들은 나도 고생 많이 했다. 나도 우리 엄마한테 잘했다. 어? 너는 막내로 커서 우리만큼 고생했냐? 어? 뭐 돈 문제 갖고 좀 섭섭했다. 이렇게 나왔거든.
그래서 엄마는 그래도 자식인데 마지막에 절 찾으셨다고.
우리 엄마가 돌아가신 망제가 살아생전에 그래도 자식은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딨냐. 그치? 그래도 자식이었잖아.
네네.
그런데 엄마는 저승사자가 어서 가자 바삐 가자 재촉을 할 때, 근데 엄마는 혹시 저기 먼 발치에서라도 우리 막내딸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엄마가 이러는 거야. 사제님아, 사제님아, 난 우리 막내딸이 분명히 나를 보러 올 것이다. 애미니까. 그래서 자식 하나를 가슴에 안고 보고 싶은, 눈에도 안 아픈 내 막내딸에게 보지도 못하고 끝내는 목소리도 듣지 못하고 저승길로 가셨다고 엄마가 이렇게 실리거든요.
네.
엄마가 하는 말을 조금만 전해줄게. 그래서 당신이 여기까지 무료점사 보러 왔을 거야.
네네.
그거 들으러 왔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엄마, 그래. 나도 네가 보고 싶었다. 나도 네가 보고 싶고 나도 네가 그리웠다. 이 베라 먹을련다. 아유, 이러면 베라 먹을련다. 그러면 돈이 뭐냐고. 걔도 안 집어먹는 게 돈이구만. 뭐 그 돈 갖고 얼렁 지가 썼으면 동생들을 갚아줘야지. 동생도 정말 열심히 살고 잘 살려고 저렇게 고생하고 사는 아이 돈을 안 주고, 그러면 돈이 뭐라고 형제끼리 이렇게 우리가 갈라지니 애미는 죽어도 눈을 못 감고 죽을 것 같아. 너희들 키우느라고 나도 고생했지. 나라고 다 편안하게 살았겠냐.
맞아요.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아버지가 제때제때 돈도 못 벌어다 주고.
맞아요.
나도 그 세월 힘든 세월을 너희 때문에 자꾸 살았다 그러시 엄마가. 그러니까 너희도 제발 내 앞에서 나이 있는데 쌈박질들 하지 말고 정말 구순하게들 좀 지내라. 정말 승질들이 왜 다 그따위로 생겨 처먹었냐. 엄마 이러고 막 욕하시는데?
맞아요.
어? 우라질년들 그냥 승질들이 어쩌면 하나같이 그렇게들 그냥 연병할 년들 누구 하나 지는 년이 있어야지.
정말. 맞아요.
그냥 다 똑같은 년들끼리 그냥 저러니까 저러지.
맞아요.
아유 우라통 터져. 내가 얼른 죽어야지. 엄마가 살아생전에 이랬대.
네, 맞아요, 맞아요.
아유 내가 제가 얼른 죽어야지. 내가 죽는 꼴을 봐야지. 너희들이 안 그러겠냐. 도대체들 왜 내 앞에서 이렇게 그냥 너 잘나니 나 잘나니 보니 안 보니 쌈박질들 하고 그 지랄 하느냐. 본인이
네.
좀 성격이 좀 남자 같은 성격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눈으로 저거 잘못한 거 뻔히 눈으로 보면 그걸 못 참아.
근데 한 언니가 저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네가 먼저 찾아가서 그년도 승질 옛말에 처먹은 거 나도 알아. 언니가 받아주면 너도 갈 것 같아.
네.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네 년이 그러니까 나도 안 봐. 나 아무도 없어. 나 고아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까짓 거 고아로 살지 뭐 이런 마음 접고, 응?
네.
가서 먼저 사과하고 쳐봐. 그래도 안 본다고 치면 으르렁 으르렁 서로 그냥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너만 승질이니 나도 승질있다 그따로 할 것 같으면 산소에도 오지마 너희들.
네.
어? 그걸로 와서 엄마 죽었다고 와서 울고불고 제사 지내면 뭐 할 건데? 어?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아, 엄마 마음 그 마음이겠다, 이제.
연명을 하고 우라통이 터져. 아유 연명을 내가 자식을 낳은 건지 아니면 개새끼를 낳은 건지 어쩌면 내 속으로 낳았지만 저렇게들 승질들이 하나같이 첩대를 생겨 처먹었는지.
똑같이 말씀하세요. 어? 똑같이 말씀하세요.
아니 실렸으니까 똑같이 말을 하지. 죽을 때는 누구나 다 동전 세입 갖고 죽는단다. 그냥 아이 그래 그까짓 거 언니가 좀 잘못한 거 있어도 네 무식갱이가 굵어 이렇게 얘기한다며.
아, 네.
그래 그냥 내가 엄마를 봤어. 그래 그냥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한테 좀 요만한 소리 들어 싫은 소리 한번 못 듣는 년.
네.
그래 그냥 하지 말자. 그냥 엄마를 봤어. 나도 식구들끼리 가서 같이 와서 잔을 따라도 왜 잔을 따르래. 이런 식으로 엄마가 돌아가셔서도 편안하시겠어? 너희들끼리 쌈박질 안 하고, 응? 너희들끼리 가정에 우애가 깊으면 동기간에 우애가 있으면 엄마는 그냥 지옥으로 가든 극락으로 가든 부모 마음은 똑같아. 그러면 다행이지. 어? 너희들끼리 그때로 살 바에 구순해서 뭐 제사 지내면 뭐 할 건데. 아이고 난 다 꼴보기 싫어.
네, 그러시고.
어?
하세요?
네.
그냥 치세요. 엄마 제삿날 꼭 참석하세요. 같이 가서 꼭 얘기해. 엄마 낳아줘서 고맙고 엄마 많이 우리 엄마가 최고였다고. 그리고 엄마 이제는 언니들하고 안 싸울 거라고. 돈 문제 갖고 안 그럴게. 엄마 이제라도 내가 왔으니 이승에서 힘들었던 마음 다 내려놓으시고 저승길 편히 가시라고 꼭 가서 마음으로 대화하고 오세요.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왜냐하면 본인도 자식 길르잖아. 너도 자식 있잖아. 어? 원래 딸은 시집을 가서 자식을 낳아보면 부모 심정을 안대.
명심할게요.
시골에서 엿도 고고 두부도 만들고 그랬었니?
저희 두부 공장 했었어요.
몰라. 냄새가, 두부 냄새가, 어? 콜콜 구수하니 내 코에 들어와. 그러면 내가 두부 공장 있는지 어떻게 아니? 엄마가 온 거야.
그니까요.
아, 진짜 우리 엄마가 왔구나 생각하고 똑바로 하라고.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신랑님이.
응감해 주는 거 이런 거.
아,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8월 명절에는 같이 와. 엄마가 그래야 이제는 저승으로 가실 것 같아.
제가 시도할게요. 엄마 가서.
엄마.
역시 우리 딸이야. 고마워. 성질이 거지 같아도 잘할 거야. 그래. 알았죠?
네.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 저,
다 엄마 만난 것 같아가지고 제일 큰 거 해소했어요. 엄마 얘기 듣고 싶었거든요.
응.
네.
감사합니다.
예.